가중평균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표는 A사 임직원 평균 연봉 현황에 관한 자료고요. 이에 대한 보기 설명 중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단위는 만 원이고요. 전체 임직원, 과장 이하 직급, 주임 이하 직급, 사원 이하 직급, 수습으로 구분을 하고 있고요. 평균 연봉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각주 또는 주석을 보니까 평균 연봉은 해당 임직원 연봉의 합을 해당 임직원 수로 나눈 값이고요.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평균의 개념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직급을 높은 것부터 순서대로 나열하면 사장, 과장, 주임, 사원, 수습이고요. A사의 전체 임직원은 사장 한 명, 과장 두 명, 주임 세 명, 사원 다섯 명, 수습 열 명으로 구성된대요. 여기까지 됐습니다. 차근차근 해보시죠. 이 문제는요. 수리 계산형으로도 풀 수 있고요. 가중평균을 활용해서 해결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수리 계산형이 편해 보이긴 해요. 두 가지 방법을 다 소개해 볼게요. 그리고 보기 검토해 보니까 사장의 연봉은 삼억 원 이상, 주임 세 명의 평균 연봉은 칠천만 원 이상, 사원 다섯 명의 연봉의 합은 과장 두 명의 연봉 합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각 직급별 연봉을 구하시면 보기를 해결 가능할 것 같아요. 진행해 보시죠. 먼저 수리 계산형으로요. 전체 임직원의 연봉의 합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과장 이하 직급의 연봉의 합을 계산해 볼 거예요. 그 둘을 비교해 보면요, 사장 한 명의 연봉을 구할 수 있겠죠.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이해 안 되시면 여기 쓰면서 진행해 볼게요. 전체 임직원 수는요, 사장 한 명, 과장 두 명, 주임 세 명이니까 여기까지 여섯 명이고요. 그 다음 다섯 명, 열한 명, 열 명 더하니까 스물한 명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요, 전체 임직원의, 전 임직원의 연봉의 합은요, 평균 연봉이 육천만 원이니까 육천 곱하기 이십일이 되겠습니다. 그럼 이십일 곱하기 육부터 계산하면 백이십육이고요. 영이 세 개 더 붙으면 되겠죠? 단위는 만 원인 거잖아요. 그러면은요, 보셔요. 십의 사승 단위 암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만, 억, 조, 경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가 만이거든요. 그럼 하나, 둘, 셋, 넷, 여기가 억이 되겠죠. 잠깐만요. 이렇게 조금, 자, 여기요. 여기가 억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얼마냐면 십이 점, 그렇죠, 육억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잘 따라오셨어요? 됐죠? 그 다음 두 번째는요, 과장 이하 직급, 과장 이하 직급의 연봉의 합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 한 명이 빠지면 되니까 스무 명이고요. 계산은요, 사천팔백칠십오 곱하기 이십을 하시면 되겠죠. 이거는요, 잘라서 계산하시죠. 이렇게 자를게요. 사십팔 곱하기 이면 구십육이고요. 칠십오 곱하기 이면 백오십이잖아요. 그러면 구천칠백오십이죠. 여기에 영이 더 붙고요. 단위가 만 원인 거거든요. 그러면 똑같이 계산하실 수 있어요. 그런데요, 예측이 되시죠? 구 점 칠오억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쓸게요. 구 점 칠오억 원이요.
됐죠? 그러면은요. 자, 차이 계산해 보시죠. 요 차이가요, 사장 한 명의 연봉인 거잖아요. 왜냐하면 사장이 한 명이니까. 보기 기역 보시죠. 사장의 연봉은 삼억 원 이상이래요. 여기다가 삼을 더하면 십 점 칠오가 돼가지고 얘보다 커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사장의 연봉은 삼억 원이 안 되는 거예요. 기역 지우시면 되겠습니다. 사장의 연봉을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중간에 십이 있는 거잖아요. 여기가 이 점 육이고요. 여기가 영 점 이오니까 사장의 연봉은요, 이 점 팔오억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쓰겠습니다. 이 점 팔오억 원. 즉 이억 팔천오백만 원이네요. 굉장히 많은 연봉을 가지고 계신 사장님이세요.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세 번째요. 이번에는요, 주임 이하 직급의 연봉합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누구를 빼셔야 되냐면요, 과장 두 명을 빼야 되는 거잖아요. 열여덟 명이 되겠습니다. 곱하기 십팔이죠. 삼천칠백오십 곱하기 십팔 이렇게 되겠습니다. 만만치가 않네요. 계산하셔야죠. 뭐. 먼저 삼 곱하기 십팔부터요. 그러면 십팔 곱하기 삼 하면은요, 오십사죠. 그래서 오, 사 이렇게 쓴 다음에요, 공을 세 개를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칠백 곱하기 십팔 해볼까요? 그러면 칠 곱하기 십팔을 하면은요, 이렇게도 되고요. 아니면 이건 어때요? 칠백오십 곱하기 십팔을 계산하시는 거죠. 왜 이렇게 했냐면은요, 이거를요, 이 곱하기 구로 보려고요. 그럼 이렇게 계산하시면 천오백이거든요. 그럼 천오백이 아홉 개 있는 거잖아요. 천오백이 열 개 있으면 만 오천이고요. 만 삼천오백인 거죠. 이게 좀 나을 것 같은데요. 되셨죠? 어, 그러면 계산하시면 이렇게 되겠습니다. 육만 칠천오백인 거죠. 그러면 육 점 칠오억 원이네요. 됐죠? 요 정도 계산하시죠. 육 점 칠오억 원이요. 그러면 요 둘의 차이는요, 과장 두 명의 연봉의 합이잖아요. 그러니까 둘의 차이가 삼억 원이거든요. 그러면 과장, 아이고, 원. 과장이 두 명이니까 나누기 이 하시는 거죠. 그러면 일 점 오억 원. 이게 과장 연봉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쓰겠습니다. 과장 연봉이요. 됐죠? 오케이. 그러면 이게 있나요? 어, 여기 있네요. 여기. 과장 두 명의 연봉의 합은요, 일 점 오 곱하기 이억, 다시 일 점 오 곱하기 이니까 삼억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 쓸까요? 일 점 오 곱하기 이. 여기까지 됐죠? 계속 진행, 진행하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고요. 아이고, 좀 호흡이 딸리네요. <laughs> 계속 할게요. 사원 이하 직급의 연봉 합이요. 아, 왜 이렇게 요즘 힘들지? <laughs> 자, 그러면 <laughs> 정신 차리고요. 세 명을 빼니까 열다섯 명이잖아요. 이건 좀 쉽네요. 삼천 곱하기 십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억 오천이죠. 됐죠? 오케이. 억 원 여기까지 쓰겠습니다. 그럼 이 둘의 차이가요, 이 점 이오억 원이잖아요. 그런데요, 자, 이 차이가 뭡니까? 누구의 차이죠? 주임 세 명이죠. 이거를 삼으로 나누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나누기 삼을 하면 주임의 연봉합이 되겠습니다. 그럼 계산할게요. 삼으로 나누면 영이고요. 여기가 칠이고요. 오, 칠천오백만 원이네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요거를 주임 이렇게 쓰도록 하겠습니다. 주임이요. 되셨죠? 계속 진행하시죠. 색깔을 보라색으로 할까요? 오 번 여기다가 쓰고요. 이번에는요, 수습 써볼게요. 수습의 연봉 합이요. 그러면 수습은 수습만 있는 거잖아요. 몇 명? 열 명이죠? 그러니까 십 여기다가 쓰고요. 바로 계산되네요. 이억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되셨죠? 어, 그러면 이 둘의 차이가 이 점 오억 원인 거잖아요. 그러면 뭐냐면은요. 그렇죠? 사원의 연봉을 구할 수 있는 거죠. 뭐로 나누세요? 그렇죠. 오로 나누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사원의 연봉은요, 영 점 오억 원, 즉 오천만 원이네요. 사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잘 따라오셨죠? 그럼 수습은요, 평균 연봉이 얼마겠습니까? 이억 원인데 이걸 십으로 나눈 거잖아요. 아니면 수습의 평균 연봉은 주어졌죠. 그냥 이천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 굉장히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죠? 자, 수습은 이거 다 쓸까요? 영 점 이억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 이거를 다시 십으로 나누는 건 짱구고요. 그냥 요거 쓰시면 되겠죠. 됐습니까? 다 됐는데요. 주임 세 명의 평균 연봉 적어보겠습니다. 이게 얼마냐면은요, 주임이 여기 영 점 칠오거든요. 영 점 칠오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칠천오백만 원이잖아요. 칠천만 원 이상이다? 맞겠습니다. 디귿 볼게요. 사원 다섯 명의 연봉 합. 자, 여기다 쓰겠습니다. 사원이 여기죠. 오천만 원이니까 다섯 명이니까 이억 오천이네요. 에이, 그냥 바로 구했네요. 과장 두 명의 연봉 합은 삼억인데요. 작다? 맞습니다. 디귿도 맞아가지고요. 우리는 옳은 거 찾는 거니까 니은 디귿 정답 사 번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정리하겠습니다. 한 가지 풀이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중평균을 활용한 풀이인데요. 수습부터 진행해 보시죠. 열 명이거든요. 사원 이하 직급은요, 수습과 사원을 합한 거니까 열다섯 명이고요. 주임 이하 직급은 열다섯 명에다가 주임 세 명을 더하니까 열여덟 명이 되는 거고요. 과장 이하 직급은요, 과장이 두 명이니까 열여덟 명에다 두 명을 더하니까 이십 명이 될 거고요. 전체 임직원은요, 사장 한 명을 더하는 거니까 스물한 명 이렇게 되겠습니다. 평균 연봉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먼저 수습부터 보시죠. 수습의 평균 연봉은요, 이천만 원이에요. 근데 정확한 단위까지 써볼게요. 이천만 원 per 명이죠. 한 명당 이천만 원인 거잖아요. 그리고요, 여기에 사원을 더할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요, 사원의 평균 연봉은 몰라요. 둘을 더하면은요, 사원 이하 직급의 평균 연봉이 되겠죠. 사원 이하 직급은 사원과 수습을 더한 거니까. 제 말 이해되시죠? 여기에 쓰겠습니다. 사원 이하요. 그게 얼마냐면 삼천만 원이거든요. 수습이 열 명이고요. 사원이 다섯 명이잖아요. 여기 열다섯 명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 분모에 있는 게 가중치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중치비가 몇 대 몇? 그렇죠. 이 대 일이 되는 거죠. 이쪽이 더 커요. 그러니까 이와 일 중에서 작은 수인 일에 해당하는 게 여기고요. 거리의 비가 여기가 이에 해당하게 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크로스라고 하셔도 되는데요. 가중치가 크니까 이쪽으로 가깝게 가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와 일 중에서 작은 거리의 비가 일, 큰 게 이쪽으로요. 이해되시겠죠? 일에 해당하는 게 천만 원이니까 이에 해당하는 건 이천만 원이 돼가지고요. 여기 오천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원의 평균 연봉은 오천만 원이 되겠습니다. 여기 쓰실까요? 영 점 오억 원이라고 쓸게요. 곱하기 오 그러면 이억 오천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빨리빨리 진행하시죠. 다음 두 번째요. 이번에는요, 사원 이하의 직급이랑 주임이요. 이렇게 써볼게요. 조금 빨리 써보시죠. 사원 이하 직급이고요. 그 다음 주임이요. 사원 이하 직급은 삼천만 원이잖아요. 그 다음 주임 평균 연봉은 모르는 거고요. 합친 건 주임 이하 직급이고요. 삼천칠백오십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쓸게요. 주임 이하 직급이요. 그러면 사원 이하 직급이 열다섯 명이고요. 주임은 여기 나온 것처럼 세 명이고요. 여기 열여덟 명 되겠죠? 그러면은요, 요게 가중치고요. 몇 대 몇? 오 대 일인 거잖아요. 이쪽이 크니까 작은 일이 여기요. 여기가 일에 해당하는 거예요. 여기는 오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에 해당하는 게 칠백오십이잖아요. 그러면 오에 해당하는 거는요, 여기에 다섯 배 하는 거니까 칠백이 다섯 개 있으면 삼천오백, 오십이 다섯 개 있으면 이백오십이니까 삼천칠백오십이 되겠습니다. 여기에 삼천칠백오십을 더하는 거니까 이게 두 개 있는 거네요. 자르시고요. 삼십칠이 두 개 있으면 칠십사요. 오십이 두 개 있으면 백이니까 칠천오백 이렇게 되겠습니다. 되셨죠? 그래서 주임의 평균 연봉이 칠천오백만 원이잖아요. 영 점 칠오억 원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칠천만 원 이상이 맞죠? 그래서 니은이 맞겠습니다. 잠깐만, 주임 세 명의 평균 연봉이에요. 이게 연봉의 합이 아니에요. 착각하시면 안 돼요. 됐습니다. 그 다음 계속 진행하시죠. 주임 이하 직급이랑 과장을 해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쓰고요. 주임 이하고요. 삼천칠백오십만 원이잖아요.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과장은 우리가 구하는 거고요. 이렇게 보고요. 합친 게 과장 이하가 되겠죠. 그게 얼마냐면 여기 사천팔백칠십오거든요. 주임 이하는 열여덟 명이고요. 과장은 두 명이잖아요. 그럼 여기 스무 명 되겠죠? 그럼 따라와 보세요. 몇 대 몇? 구 대 일이요. 됐죠? 이쪽이 가중치가 크니까 여기가 일에 해당하는 거고요. 여기가 구에 해당하겠습니다. 그러면 일에 해당하는 거는요, 얘와 얘의 차이잖아요. 자르고 자르고요. 일, 일, 십일이고요. 이십오니까 천백이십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구하는 건 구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여기 곱하기 구네요. 아, 조금 복잡하네요. 자르시죠? 십일이 아홉 개 있으면 구십구니까 구천구백 이렇게 쓰고요. 그 다음에 이십오가 아홉 개 있으면 이십오가 열 개 있으면 이백오십이고요. 거기서 이십오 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백이십오죠. 조금 어렵습니다, 계산이. 그럼 더하면은요. 자, 잘 써볼게요. 어, 오고요, 이고요, 일이고요, 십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공일이오예요. 그러면 이게 일공일이오니까 여기다 얼마 더하시는 거죠? 그렇죠. 요 수치 더하셔야 되잖아요. 사천팔백칠십오 이렇게 더하시면 되겠습니다. 영이구, 영이구, 영이고요. 이게 오고요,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억 오천이네요. 그래서 일억 오천 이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셨죠? 그럼 과장은 여기 있죠. 두 명의 연봉의 합이니까 일억 오천, 일 점 오억 원 이렇게 쓸게요. 여기에 곱하기 둘. 그래서 삼억 원이잖아요. 그래가지고 이거 합은 이거보다 작다 그랬으니까 이거 맞죠? 니은, 디귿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속 진행하시죠. 이제 네 번째요.
지우고요. 재밌죠, 이게? 재미는 있는데 앞에 방법이 더 나아 보이긴 해요. <laughs> 자, 그 다음 보면은요, 이렇게 써보고요. 이번에는 과장 이하 직급이죠. 과장 이하 이렇게 쓰고요. 얼마냐면 사천팔백칠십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사장님 구하는 거잖아요. 사장이고요. 사장은 그냥 제가 사장님이라고 계속 얘기를 하네요. <laughs> 자, 구하는 거고. <laughs> 자, 그 다음 이제 전체 임직원이죠. 전체 임직원 이렇게 되고요. 얼마냐면 육천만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잘 따라오셨죠? 그러면 과장 이하가 몇 명이냐면 스무 명이잖아요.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사장님은 한 명이고요. 그래서 여기가 스물한 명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십 대 일이잖아요. 여기에 해당하는 게 일이고요. 여기가 이십이 되겠죠. 그러면 일에 해당하는 거는요. 계산 좀 잘해 보시죠. 육천에서 요거 빼는 거잖아요. 그러면 앞에 있는 건 일이고요. 여기 구만 두고 구만 두고 십만 들면 되잖아요. 일, 그 다음에 여기 구만 들었으니까 일이고요. 여기 구만 들었으니까 이고요. 그 다음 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일이오네요. 천백이십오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럼 이십에 해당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곱하기 얼마? 이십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를 곱한 다음 영 하나 붙이면 되잖아요. 이렇게 자르시죠. 이, 이고요. 그 다음에 오, 공 이렇게 되겠죠. 영 하나 더 붙여서 이렇게요. 그래가지고요. 여기다가 이이오공공이니까 여기다가 육천을 더하시는 거죠. 되셨죠? 그래서 이팔오공공이죠. 이만 팔천오백이고요. 그래서 이억 팔천오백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이 점 팔오억 원이요. 그래서 삼억 원이 안 되는 거죠. 기역이 틀렸습니다. 니은 디귿이고요. 정답을 사 번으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재밌으시죠? 어, 근데요. 앞에 방법으로 푸세요.